안녕하셨습니까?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일 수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지혜와 자비의 글. 하고 싶은 일이 다 있어요. 하고 싶은 일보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 내가 하고 있는 직업, 이 일에 최선을 다하고 집중하고 즐길 수 있다. 함께 사는 가까운 사람들한테 잘하라. 배려할 줄 알아야 한다는 거죠. 멀리 있는 사람을 그리워하기보다는 나와 함께 하고 있는 그 사람을 귀하게 여겼을 때 행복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항상 제가 강조하는 게 아프지 않아야 한다. 답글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난주 수요일 날 올렸던 그 유튜브의 답글에 나이를 거꾸로 활기차다는 답글 주신 선생님, 이게 아주 가장 큰 응원이었습니다. 기분이 좋아요. 거기 답글 보시면은 격려해 주시고 전국 각처에서 전화를 하세요. 물어보신다고요. 참 뿌듯하지요. 그래도 이 방송한 보람이 있구나. 기력, 활력, 정력입니다. 이것이 정, 기, 신의 세 가지의 보배다. 이 결과가 뭐냐? 기력이 있어야 되고 활력이 있어야 되고 정력이 있어야 합니다. 정기신이 바탕이 되고 이것의 결과물이 기력, 활력, 정력이다. 운동을 해도 한 번씩 오버를 해요. 그러면 꼭 거기에 따른 과보가 따릅니다. 근육이 피로해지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까딱 잘못하면 겨울 빙판길에 넘어질 수도 있어요. 정기신, 에너지죠. 그 호르몬을 잘 관리를 해야 되고 면역 기능을 올려야 되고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제가 누차 강조를 하지만 발입니다. 발. 이 많은 분들이 그 발을 소홀히 대해요. 더럽게 생각하고. 발은 정말 감사하고 또 감사해야 되는 곳이에요. 왜 그런지 아세요? 심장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곳이 발입니다. 이 발에서 원기의 핵심, 에너지의 핵심 여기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제가 지금 이 영상에다가 중간중간에 발바닥 경혈점에 대해서 제가 이 사진으로 올려놓겠습니다. 어떤 역할을 하는가. 근데 사실 저도 거긴 신경을 전혀 안 써요. 제가 뭐 침을 놓을 것도 아니고 의료행위를 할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뭐냐? 제가 또 다시 이야기를 합니다. 식물을 가꾸고 할 때 나무 뿌리에다가 물을 주잖아요. 거름도 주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발 관리하십시오. 건강하고 싶다.
다른 거 하려고 하지 마세요. 얼굴이요, 발이 관리가 잘 되고 기혈수 순환, 기력 활력이 넘어가면 기름이 나온단 말이에요. 소위 말하면 이제 개기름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게 이뻐지는 거야. 달리 이쁜 게 아닙니다. 막 화장을 막 많이 해주면 여성들 피부가 호흡을 하잖아요. 그럼 피부가 썩는 거야. 지금 여성들 특히 옛날에 보면은 막 화장을 떡칠을 하잖아. 그 사람들 화장 안 할 때 얼굴 못 봅니다. 숨구멍을 막았다는 거예요. 가급적이면 화장하지 마시고 발도 마찬가지. 기력이 넘치고 싶다, 활력이 넘치고 싶다, 정력이 넘치고 싶다, 팔 관리하십시오. 명상을 할 때 딱 보면 내가 잘못한 거야. 후회를 해. 그러면서 또, 또 그게 반복이 돼. 그게 바로 인생입니다. 그래서 막대를 밟으시는 분들 정말 막 감사하다, 고맙다, 효과 있다 이런 분들 들으면 너무너무 좋아요. 근데 거의 다 좋아지면 안 합니다. 그리고 뭐 좋은 약을 찾아요. 저는 약이나 뭐 건강 뭐, 뭐 의료기구나 이거, 이것보다 가장 좋은 게 뭐예요? 가장 자연과 친화적이면서 땅을 가까이 하고 바람을 가까이 하고 햇볕을 가까이 하는 것, 즉 내추럴한 삶, 맑은 공기, 그러니까 바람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과수원 하시는 분들, 농사 짓는 분들 아시겠지만 바람이 안 불면 작황이 아주 나빠요. 바람이 우리 인체에도 굉장히 영향을 줍니다. 바람을 부는 데서 자전거를 탄다, 달리기를 한다, 걷는다, 굉장히 좋은 거예요. 실내에서 지금 런닝머신 하는 것보다 밖에서, 야외에서 맑은 공기. 제가 참 반가운 소식이 실내 마스크 해제한다고 그래요. 지금 진작 했어야 되는 겁니다. 사실은. 전파 속도가 빠르다는 건 뭐예요? 공기 감염이에요. 그러면 그 미세한 그 양의 그 바이러스가 과연 마스크를 통해서 걸러낼 수 있을까요? 저는 question mark입니다. 비말로 가는 것은 분명히 효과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공기로 가는 것은 입자가 통과를 한다고 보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조심을 하자. 겁을 내지 마라. 당당해져야 돼요. 위축이 돼가지고 그냥 그거, 그게 병이 되는 거야. 초조 불안이 근심 걱정이고 번뇌가 되는 겁니다. 죽을 때 죽어야 돼요. 제가 어떤 법사님께서 그, 그 얘기를 하세요. 인도의 명상이 유명하고 그렇게 그 힌두교 수행자가 많은데 빨리 죽는다는 거지. 맞잖아요. 평균 수명이 인도가 우리나라보다 더 이 빨리 죽어요. 평균 수명이 짧습니다. 그 왜 그런지 아세요? 간단한 답이 나와요. 열대지방에 있다. 열대지방은 뭐예요? 산소양이 부족하다. 호흡을 할 때 산소라든지 이런 게 부족하다. 밀도가 약하다. 빨리 죽는 거야. 그러니까 호흡은, 그러니까 호흡을 길게 하는 동물들은 오래 삽니다.
호흡이 짧은 동물들은 빨리 죽어요. 그래서 제가 노래를 부르자, 국악을 하자. 제가 그제 송년회를 갔더니 아리랑을 이렇게 부르는 국악 가수가 노래를 부르는데, 아, 역시 우리 국악이야. 우리나라의 민족성은요, 세계 최고고 국운이 이미 한국의 한반도에 와 있습니다. 비티에스가 아리랑을 불러가지고 전 세계인들을 열광하고, 아리랑 정말 그게 뭐냐, 참나를, 핵심이 뭐냐면 참나를 찾자. 나를 버리고 가는 것은 뭐 나를 버렸을 때 어리석음의 극치가 되고, 그 원효성사가 기여한 바가 뭐냐면 거지들하고 외박을 치면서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하면서 그 귀족의 사회, 귀족이 소위 말하면 승려의 신분은 귀족 신분이었습니다. 신라시대 때. 일반인들은 출가를 못했어요. 귀족의 신분이 천민들하고 어울렸고, 부처님께서도 그 똥 푸는 또 이발하는 천민 중에 불가촌 천민을, 그 천민들을 출가 제자로 받아들였단 말이에요. 원효 스님께서도 그 행을 했단 말이죠. 또 예수님께서도 그런 행을 하셨잖아요. 성인들은 다 그래요. 근데 그게 뭐예요? 이 사바세계가 현상세계, 지금 우리 현상계가 우리 사바세계라고 그러죠. 사바는 고통입니다. 고통. 고통이 상존해요. 저는 그 고통 중에서 육신의 아픈 고통을 그래도 덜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부처님 고맙습니다. 조상님 고맙습니다. 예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할 때 우리는 더 건강해집니다. 여러 시청자 여러분께서 저보고 늙지 않습니다. 활기가 넘칩니다. 에너지가 있습니다. 이러니까 더 젊어지려고 그냥 막 조탁도 하고 막 귀도 땡기고 <laughs> 밀고 주름살 안 없어지려고 막 지금 노력을 다 하잖아요. 잘한다 잘한다 하면, 칭찬을 하면 고래도 춤을 춥니다. 분명히. 저도 춤을 추잖아요. <laughs> 아, 얼마나 좋냐. 그러니까 이 세상을 즐겁게 살다가 가야지. 이 세상을 그냥 고통스럽게 살면서 다음 생에 천당 가겠다? 못 갑니다. 극락 가겠다? 못 갑니다. 저는 단연코 이야기합니다. 이 괴로운 업력을 가지고 나중에 몸을 바꿔본다고 하면 그 업력을 그대로 가져가는 거예요. 나무아미타불 염불이 딴 게 아니라니까. 제가 해봤다니까요. 국영사의 뽀식이 강아지 천도를 할 때 제가 나무아미타불 염불하면서 춤을 추고 세 시간 정도를 했는데 이 목탁을 들고 삼십 분도 안 된 줄 알았어요. 그때 삼매에 빠진 거야. 즐겁더라고요. 춤이 나와 그냥. 그래서 가는 거야. 나무아미타불 염불하는 분이 인상을 뻑뻑 쓰고 화를 내고 있고 마음이 괴롭다. 절대 극락 못 갑니다. 저는 그걸 단언코 이야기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 업력을 알아요. 대승기신론에 보면 훈습이라고 하는 것이 나와요. 훈습. 이게 뭐냐면 이 습관이 굳어져 가지고 내려온다. 제가 그 훈습을 타고 있는 거예요. 근데 바꾸려고 노력하고 있다. 언젠간 바뀌겠죠. 다음 생에는 바뀌겠죠. 이겁니다. 그래서 사주팔자 운명이 바뀐다니까요.
제가 지금 이 사회에 보게 되면은 다 이 귀신들이 쓰여가지고 악령들이 쓰여가지고 심지어 큰 스님이라고 하는 분께서도 존경하는 분도 제가 뭐 누구라고 말을 안 하겠지만 비군인데 부처처럼 뭐 주인공 얘기했던 그 스님도 보니까 빙의 현상이야. 무당이야, 무당. 무속인이라고. 그런 에너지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그냥 뭐 예언이라고 주접을 떨고 앉았는데 예언해가지고 맞는 게 있었니까 지금. 남사고에서부터 노스트라다무스에서부터 심지어 타너 스님까지 근세에 없어요. 부처님께서 전복을 보지 마라, 예언하지 마라. 예, 안 맞습니다. 왜? 이 모든 공업중생이에요. 바뀐다니까요, 이게. 이게, 그, 지금 보세요, 우리가. 당장 우크라이나 전쟁도 예언을 못 해가지고 전쟁이 나가지고 지금 물가가 오르고 지금 난리 났잖아. 예측을 할 수 있어요. 예측은 뭐예요? 모든 데이터 자료, 어, 이걸 가지고서 분석하는 건 가능하지만 예언이라고 하는 것은 감히 함부로 일반 범부 중생들이, 제가 볼 때는 범부 중생들이에요, 다. 저도 마찬가지고 누구나 어느 누구든지 지금 이 말법 시대에는 도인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도인 흉내내는 건 뭐예요? 전부 다 빙의된 거예요. 뭐 도사인 척, 뭐인 척 전부 다 믿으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막대를 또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 이게 다른 것보다도 골고루 자극해주고 제가 지금 이제 시범을 또 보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막대를 밟으면서 포인트는 뭐냐면 발가락이라고 그랬죠. 저는 지금요 진짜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거요 아주 쉽고 정말 힘도 안 들어요 이제. 그러니까 물구나무 서기 해가지고 이, 이 이모빌 기기 서른세 개 하는데 제가 지금 줄이려고 합니다. 서른세 개가 제가 해보니까 무리가 와요. 골반에. 제 나이와 체력에 좀 오버했다. 근데 근육은 그렇습니다. 쓰는 그대로 제가 백팔 배를 이십 년 넘게 이십일 년 동안 했잖아요. 올해까지, 올 초까지 했다 하다가 지금은 백팔 배 안 하는데 백팔 배를 계속 하면요 근력이 안 늘어납니다. 똥배 그대로 나옵니다. 왜? 정체해 있어요. 약간씩 그걸 힘을 좀 가해가지고 약간씩 무리를 해주면 근력이 늘어나요. 저는 그걸 백 퍼센트 제가 체득을 했어요. 그래서 서른세 개를 했는데 더 이상 안, 안 늘리고 완전히 내 걸로 만들고 또, 또 올리고 이렇게 올려, 올라가려고 그래요. 왜? 무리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절대 교만하지 않아야 한다. 저는 그래서 항상 조심을 합니다. 뭘 해도 다치지 않게. 그래서 지금 특히 산에 가시는 분들 이 겨울에 저는 말리고 싶어요. 어떤 비-, 변수가 있을지 모릅니다. 길 미끄럽잖아요. 그래서 조심해야 되고 안전제일. 어, 오늘 아침에 또 이제 미끄러운 길, 특히 이제 눈이 쌓인 길은 낙상 조심하시고, 손 보온 잘 하시고, 귀끝 보온 잘 하시고, 귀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발가락 힘을 길러줘라. 그래서 우리가 기력과 활력과 에너지를 스스로 증폭한다. 에너지는 커지게 돼 있어요. 쓰면은 커져. 그러니까 모든 것은요, 사용할수록 발달합니다.
능력이 생깁니다. 제가 지금 뇌를 많이 쓰잖아요, 지금 요즘에. 그러니까 기억력이 별로 뭐 이렇게 크게 별로 다른 사람에 비해서는 괜찮습니다. 맨날 지혜와 자비의 글을 쓰면서 명상하잖아요. 그러니까 뇌도 쓰면 쓸수록이 발달한다. 세포는 살아난다. 모든 건 부활합니다. 세포는. 내 세포도 안 죽는다. 그러니까 써줘야 돼요. 그리고 이것도 발가락도 써서 힘을 길러주고, 이 근육이요. 절대로 우리 모든, 모든 세포는 부활한다. 예. 부활이 우리가 이 세포가 죽는 게 아닙니다. 다시 재생이 됩니다. 예. 그래서 이걸, 그런 걸 반드시 믿으시고 꿈과 희망을 잃지 않으시고 모든 게 건강에 있다. 회장님이 평택에 계시는데 전화를 주셨어요. 자, 잘 보고 있다. 저한테 큰 응원이 되죠. 여기 찾아오셔가지고 또 선물도 해주셨고, 제가 또 내려갔더니 또 밥도 사주시고 선물도 주시고 그런 회장님이 계시는데, 그 산을 그렇게 자주 가시는데, 에, 집이 평택인데 서울에 등산을 왔다가 차 시간이 급하다 보니까 뛰어가다가 넘어지셔가지고 에스컬레이터에서 다치셨대요. 근데 그 다쳐도 이제 운동을 하시고 하셨으니까 뭐 좀 아파도 참고 비슬산인가를 또 등산을 하시고, 그 다음 주에는 또 부산까지 가셔가지고 등산을 하셨더라고. 와서 통증이 와가지고 병원에 가니까 두 말도 안 하고 그냥 기부스를 하더래요. 이거 인대가 끊어졌으니까 앞으로 등산 아예 하지 말고 발 쓰지 말라고 그랬대요. 지금 회복이 되셔갖고 운동하신 거예요. 이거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예. 그냥 별 불편한 게 없이 다니신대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노년의 건강은 무엇보다 우선이다. 예. 그거 뭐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을 물론 가야 됩니다만은 병원도 장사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경우를 많이 봐요. 병원에 가더라도 한 군데만 가지 말고 똑같은 게에서도 한 두세 군데 가서 다 그중에 보면은 이 상업적인 병원도 있고 또 양심 바른 분도 계시고, 그래서 한번 물어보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예요? 가지 않도록 예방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자, 발 뒤꿈치로 걸어라, 발 뒤꿈치를 써라 하는 건 뭐예요? 발 뒤꿈치를 이걸 이렇게 뒤로 이렇게 딱 제껴주면요, 가장 당기는 근육이 종아리입니다. 저는 지금 어, 어느 회장님께서 제 다리하고 이 종아리 다 만져보셨는데 아주 놀라셔요. <gasps> 돌이야. 전체가 다 돌이에요, 진짜. 하체 골반부터 밑에는 전부 힘만 딱 주면 그냥 딱 나갑니다. 그냥 안 들어가요. 이렇게 눌러도. 돌이야. 진짜 그랬습니다. 그게 근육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근육량을 길러야 한다. 근육량이 뭐예요? 모든 걸, 그러니까 이게 지금 당뇨다, 고혈압이다, 성인병이다. 배설이에요. 배설. 배설은 신장과 방광, 대장, 소장, 특히 비장. 예, 이거거든요. 하초, 중초예요. 상초, 심장과 이건 당연히 중요하지만 특히 하초 관리 잘해야 됩니다. 누워서 아침에 추우니까 일어나기 싫잖아요. 그러면 또 잠 깨가지고 그냥 편안하게, 어제는 제가 백팔 번을 했네요.
어, 항문 조이기 괄약근을 세게 조여요. 아주 힘있게 조여보세요. 요실금 안 생깁니다. <laughs> 좋은 운동인데 그것도 과하다가 제가 치료 수술했다고 그랬죠. 뭐든지 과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걸 하시면서 이걸 발도 들었다 놨다 하면서 항문을, 항문 괄약근을 조였다 풀었다 해보세요. 그러면 이 신장 기능, 특히 소변이 아주 시원하게 잘 볼 수 있고 정력이 좋아집니다. <laughs> 기력이 좋아집니다. 활력이 생기게 됩니다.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소화가 안 될 때, 뭐 눈이 아플 때, 머리가 아플 때 막 나와요. 이게 발 부분들 다. 그거 무시하십시오, 그냥. 그거 외울 필요도 없고, 뭐 생식이 안 좋고 생리통이 있을 때, 뭐 뒤에 뭐 신장이 안 좋을 때 어디 다 필요 없고요. 그냥 간단하게 그냥 무조건 뒤 밟어. 어, 저는 여기 끝에부터 발 뒤꿈치부터 밟거든요. 이게 이제 생식기, 이, 이 신장 기능 특히 여성들의 생리, 생리통까지 이제 아랫배 관리를 하는 건데, 아무튼 이건 알 필요 없습니다. 그냥 책 보시고 그냥 참고로 하시고 그냥 뒤 밟어, 무조건. 응. 쭉쭉 밀어주고, 괄사해주고, 응. 괄사해주고, 이렇게 쭉쭉 밀어주고. 저는 이걸 보통 하루에 십오 분 정도 발가락 끝을 밟아주고. 그러니까 이 내 모서리를 활용을 잘 하셔야 됩니다. 내 모서리. 이, 이, 이 끝에, 끝에 걸 활용을 잘 하셔가지고 이거를, 음. 자, 이걸 운동을 평소에도 해주시고, 근력이다, 뭐, 이거는요, 뼈도, 뼈는 어떻게 못 하잖아요. 근데 근력이 강해지면 뼈를 딱 잡아줘요. 그래서 첫째도 둘째도 근육입니다. 제가 지금 이 골반부터 아랫도리까지는 그냥 진짜 돌이에요. 제가 누구든지 만져보라고 제가 이 <laughs> 오시면 만져보십시오. 돌이에요. 제가 만져봐도 신기한 거야. 와, 내가 진짜 갈수록 단단해지네? 그러니까 단단해지는 만큼 어때요? 활력이 넘치는 거예요. 기력이 넘치는 거예요. 에너지가 넘치는 거예요. 이렇게 쳐주세요. 어. 저는 이렇게 하면서 약사 여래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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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사 여래불. 여기 오면 제일 힘들어요. 이거 못 일어납니다. 제가 지금 멈췄잖아요, 지금. 이렇게 강하니까 잇몸 일으키기 그냥 서른세 개 해제 끼고 자전거를 타도 젊은 친구들하고 사이클하고도 경주를 하고 그러는 거예요. 이 에너지예요, 이거. 그러니까 결국 이 허벅지 근육이 그래서 강해, 강해진 거고 골반 근육이 그래서 강해진 겁니다. 그러니까 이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거 뭐 지금은 아주 쉬워요. 힘도 안 들어. 그냥 천천히 이렇게. 음. 이게 이렇게 훈련을 하라. 이 제가 몇 달 전에 올린 거 봐도 그냥 속으로 그냥 힘들어갖고 올라올 때 여기서 그냥 여기서 제일 힘들어요. 여기서 여기서. 여기만큼 올라오면 힘이 들어. 그러면 용을 썼거든요. 지금 용 안 쓰잖아. 편안하게 올라오잖아. 편안하게. 예. 얼마나 좋아. 이게 그냥 이루어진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루도 안 쉬고 하는 거야, 이거 그냥. 음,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이게, 이게 막대기 없어도 괜찮아. 꼭 이걸 구해다 구하려고 하지 마세요. 없으면 그냥 중요한 게 뭐예요? 실천하라. 행하라.
시청자 여러분, 기력과 활력과 정력은 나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지 누가 선물할 수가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어느 누구도. 모든 것은 내가 주인공입니다. 내가 주인공, 내가 알아서, 내가 알아서 조절하고 관리하고 언제든 전화하시고 하시고 문의해 주시면 저는 즐거운 마음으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마음이 육체를, 정신이 육체를 절대 지배 못해요. 불교 경전에서는 뭐 마음 공부한다는데 마음 공부요, 튼튼해야 하는 거예요. 아파 보세요. 되게 아파 보세요. 심한 고문을 가해 보세요. 다 실토하잖아요. 육신의 고통을 정신이 컨트롤 못합니다. 육신이 먼저예요. 저는 그걸 체득을, 체득을 한 거야. 이거는 뭐, 이론상으로 보면은 뭐 정신력으로 버틴다. 그거는 성인이나 도인이 아니면 일반 범부 중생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몸을 튼튼하게 하면 마음을 넓게 쓸 수가 있어요. 저는 지금 마음을 넓게 쓰거든요. 이해하려고 하고 겸손하려고 하고 하는데 잘 안 됩니다. 근데 실천을 하자. 하고 있다. 노력하고 있다. 언젠가는 제가 지금 다짐을 해요. 이 어떤 그 나의 나쁜 습관, 나쁜 업력, 훈습을 바꿔갈 것이다. 그러면서 운명이 바뀔 것이다. 저 지금 이렇게 지금 붙잡고 있잖아요. 발가락 힘이 지금 큰, 세니까. 나 같으면 이거 어림도 없습니다. 이거 지금 이렇게 계속 서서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어림도 없어요. 이거. 이거 지금 발 뒤꿈치 들고 있잖아. 그러니까 발가락 힘이 세니까 어때요? 달리기를 해도 대학생들하고 달리기 해도 크게 안 떨어지고, 이 여기서 지하에서부터 옥상까지 그냥 계단 두 개씩 빨리 뛰어 올라가도 올라갈 수 있고 숨도 안 차. 그러니까 나이가 먹었다고 해서 결코 좌절하지 마십시오. 숨이 차가지고 이제 못 올라갔었어요, 사실은. 지금은 그냥 별로 그렇게 힘이 안 들게 올라가잖아. 이 발가락의 힘이다. 발가락 힘만 길러보세요. 이거 안 되면 이거 없으면 괜찮아. 이렇게 뛰어 그냥 이렇게 발 뒤꿈치 들고요. 뛰세요. 뛰어. 어. 줄넘기 해. 발 뒤꿈치 들고 끝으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는 저에게 비타민입니다. <laughs> 산소입니다. 제가 산소 같은 남자, 비타민 남자가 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나무 약사 여래불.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청천 하늘에 단별도 많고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